재판 3년 만에 선고 앞두고 계신데요. 혹시 심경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문제에는 불철저하고 안이한 아버지였음을 겸허히 고백합니다.
유죄가 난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성실하고 진솔하게 항소하여 무죄를 다투겠습니다.
보신 그대로입니다. 오늘 뉴스톱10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4년 전, 그러니까 2019년 여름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눈과 귀를 잡았던 이른바 조국 사태였죠. 그 시작은 조국 전 장관의 가족, 딸과 아들의 입시비리 의혹이었는데요. 3년 2개월 만에 드디어 조국 전 장관 본인의 1심 선고 결과가 오늘 오후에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징역 2년 7개 혐의 유죄입니다. 본격적인 얘기를 여기서 대담으로 나눠보기 전에 제가 먼저 크게 조국 전 장관을 향한 혐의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이걸 밝혀내라 진짜 오래 걸렸어요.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자녀 입시비리 혐의, 딸 장학금 부정수수, 그리고 감찰무마 세 가지인데요. 세부적으로 보면 조국 전 장관의 혐의는 모두 12개입니다. 대략 7개가 포괄적으로 유죄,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 7개 무죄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위계상 공무집행 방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사문서 위조는 유무죄가 겹칩니다. 그래서 이 대략적으로 7개 혐의에 유죄를 받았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위조 공문서, 사문서 위조, 허위 작성 공문서, 대체적으로 이 자녀 입시비리 혐의에서 유죄가 많이 나왔는데요. 12개 혐의 크게 한번 봤고요. 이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현종 의원님, 징역 2년의 실형이 나왔습니다.
네. 네.
참으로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거의 4년여 동안 걸린 것 같고요. 제가 아마 이 탑10에 출연하면서 가장 많은 아이템을 했던 게 바로 조국 전 장관 관련된 뉴스일 겁니다. 제가 기자를 한 31년째인데요. 그동안 많은 사건들을 다뤄봤지만 이렇게 한 인물과 또 한 가족에 관련된 사건을 이렇게 장기간 동안 또 더군다나 이 사건이 단지 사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게 바로 이 조국 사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국민들이 둘로 나눠졌고 인간관계가 끊길 정도로 굉장히 이 이슈를 불러일으킨 사건이었죠. 특히 이 조국 전 장관이 불러일으킨 공정에 대한 가치가 지난 대선에 큰 핵심적인 이슈가 되었지 않겠습니까? 즉 조국 전 장관 사태가 지난 대선의 주요한 어떤 판단의 기준이 될 만큼 이 사건은 우리나라 사법사상 중요한 저는 이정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3년 2개월, 기소한 지 3년 2개월 만에 1심 결과가 나온 것인데요. 결국은 2년의 유죄가 나왔습니다. 이미 정경심 교수는 4년의 유죄가 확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1년을 추가를 했고 조국 전 장관은 2년을 선고받았지만 일단 법정 구속은 면했습니다.
맞아요.
자, 결국 이제 우리 어떤 면에서 보면 판단의 기준이 나온 것인데 그동안 우리 사회를 들끓었던 기준 자체가 결국 유죄라는 결과로 나온 것이고 대부분의 사실들이 사실상 법률적인 위반 혐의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이제 어떤 이 사회 끊임없는 길어진 논쟁의 한 종지부를 찍는 저는 그런 심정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조 전 장관은 즉각 항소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락이 될지 종지부가 될지는 좀 더 봐야 되겠죠. 1심 재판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녀 입시비리 범행은 대학 교수의 지위를 이용해서 수년간 반복적으로 범행을 했다. 조 전 장관의 범행 동기와 죄질이 불량하다 하는데 저희 오늘 뉴스탑텐 첫 출연하시는 정혁진 변호사.
네네.
정 변호사께서는 이 징역 2년에 벌금 600만 원 뭐 합당하다고 보세요?
일단은 검찰이 구형을 5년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유죄가 나올 때 구형량의 한 절반 정도 선고한 경우가 경험적으로는 많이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일부 유죄가 나왔으니까 5년에 2년이면은 뭐 그냥 그럭저럭 예상한 정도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의외라고 할 것은 이렇게 실형을 선고를 할 때 집행유예가 아닌 경우에는 법정 구속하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거든요.
예상과 비슷하다.
그런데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했으면서도 법원에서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거든요.
바로 수감이 안 됐죠?
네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한 이유는 아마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지금 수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고려가 됐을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은 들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조 전 장관 어차피 항소심 갈 거고 대법원까지 갈 건데 만약에 대법원에서도 계속 그 실형이 유지가 되면 대법원에서는 법정 구속을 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만약에 끝까지 이제 실형이 나오게 되면 언젠가는 대법원 판결이 나오는 순간에는 구속이 될 가능성이 거의 100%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판결이 뒤집어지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정 변호사께서 보셨을 때 두 가지 얘기. 그러니까 네. 조금은 이례적이지 않냐. 검찰이 5년을 구형했을 때 징역 2년이 선고한 건 대체적인 시각이 그런데 바로 1심 선고 직후에 법정 구속을 면했다는 부분은 조금 이례적일 수도 있고, 근데 앞으로도 대법원이 가면 대법원까지 만약에 이 1심의 선고가 유지가 됐을 경우에는 또 조 전 장관이 구속을 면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네네.
앞서 구속을 면한 이유 중에 그 구차장 그 증거인멸 우려도 없고 도주 우려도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부부 동시 구속에 대한 여러 이례적인 전례도 얘기했는데 뭐 그래서 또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구속을 면한 거에 대해서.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조국 전 장관이 징역 2년 실형이 나왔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의 어떤 법 감정이나 법 상식으로 보면 이제 법정 구속이 돼서 이 죄값을 치르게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기대했던 국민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이번 재판부의 경우에는 징역 2년 실형을 선고하면서도 지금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대법원 확정 판결로 이 징역 4년 형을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부부를 만약에 동시에 이 구속, 아니 그 수감하게 되면 이제 그 가정에 어떤 큰 그 영향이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경심 교수의 경우에는 대법원 확정 판결로 이 4년형이 확정됐지만 이 조국 전 장관의 경우에는 1심 판결이 확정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항소심 또 이 대법원 3심까지 남아있다는 점에서 이 조국 전 장관의 어떤 방어권을 최대한 법이 허용하는 최대한 좀 보장해주기 위해서 이 법정 구속은 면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지금 화면이 오늘 화면이에요. 조국 전 장관 부부, 왼쪽에 조 전 장관과 오른쪽에 정경심 전 교수. 사실은 뭐 동시 구속은 면했으니까 그것 또한 이례적이지만 그 전부터 동시에 이렇게 재판정의 선고를 받는 것도 상당히 이례적인 일인데 지금 자막에 보시는 것처럼 추가 유죄를 받은 배우자 정경심 전 교수에게 조 전 장관이 토닥이며 위로를 했다는데 그러니까 추가 1년을 받았다, 정경심 전 교수가. 그러니까 부부가 합쳐서 예전에 정경심 전 교수가 최종에서 받은 징역 4년형까지 포함하면 총 7년형을 선고받은 셈이네요. 조국 전 장관 부부가.
네, 일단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 7년 중에 4년형에 대해서는 이미 대법원 유죄 판결이 확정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툴 수 없고요. 이제 남은 이제 3년형에 대해서는 이제 항소를 한다고 하니까 과연 이제 항소심에서 어떻게 볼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정경심 전 교수가 대법원에서 4년의 유죄 판결을 확정되었던 그 혐의 자체는 딸에 대한 입시 비리 혐의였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같이 또 왜 정경심 교수가 형을 받았느냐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은 아들 입시 비리 혐의에 대한 것이었고 그것과 관련해서 징역 1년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예.
뭐 혐의는 뭐 공무집행방해나 또 업무방해 그리고 위조사문서 행사 뭐 이런 부분들이었는데요. 결국에는 딸 입시비리 그 의혹에서 마찬가지의 혐의들로 그냥 같이 혐의를 유죄를 인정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재판부에서는 그 정경심 전 교수가 대학 교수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또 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그 자녀들의 입시 비리를 위해서 서류들을 위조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좀 불리한 양형 요소로 보았던 것 같고요.
예.
특히 그렇지만 일단 이미 확정된 판결과 이번 판결을 동시에 했을 때를 어떤 선고를 같이 했을 때 형평성을 고려해서 일단 1년을 추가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 1년이 확정되게 된다면 정경심 교수의 형은 총 5년형으로 늘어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겠네요. 조 전 장관 부부 실형을 받았습니다. 남편인 조 전 장관 징역 2년입니다. 그럼 조국 전 장관의 오늘 목소리 입장도 좀 들어봐야죠. 1심 선고를 듣고 나온 조국 전 장관이 취재진 앞에서 꽤 오랜만에 길게 입을 열었습니다. 조 전 장관의 오늘 목소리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재판 3년 만에 선고 앞두고 계신데요. 혹시 심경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1심 재판 선고를 통해서 뇌물, 공직자윤리법 위반, 증거인멸 등 8개, 9개 정도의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모펀드에 대해서는 기소조차 되지 않았고 저의 배우자 정경심 교수도 사모펀드 관련해서는 거의 모두 무죄를 받았습니다. 물론 이 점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사건 재판과는 관계가 없지만 이 사건이 어떻게 출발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1심 재판 판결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이고 남은 유죄가 난 부분에 대해서는 보다 성실하고 진솔하게 항소하여 무죄를 다투겠습니다.
글쎄요, 뭐 숫자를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조 전 장관이 뭐 본인이 무죄가 더 많다는 걸 주장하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과 좀 다른 얘기도 좀 했고 7, 8, 9개 정도의 무죄 판결을 받았다. 이건 뭐 사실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본인이 할 말을 하면서도 자녀 입시 비리 혐의에 대한 질문에는 또 조 전 장관이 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변명을 하고 있다라는 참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늘 뭐 보셔서 알겠지만 대부분 자녀 입시 비리에 대해서는 유죄가 나왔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난 4년 동안 나라를 정말 들썩였던 이 문제에 대해서 최소한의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게 공직자를 했던 분의 도리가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이 이렇게 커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자, 나와서 한 걸 보면 지금 이야기만 언뜻 들으면 무죄 판결을 받은 사람의 주장처럼 들립니다. 자, 그리고 또 본인의 주장은 뭐냐면 이 사건이 수사의 어떤 본류가 아니라 결국 검찰의 별건 수사로 본인이 이렇게 유죄를 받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모펀드 문제에 대해서는 뭐 무죄가 나오긴 했지만, 자, 공직자가 그것도 민정수석이 사모펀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도덕적으로 사실은 문제 당연히 삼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법률적으로 이게 문제가 없다고 1심 재판부는 판결을 했지만 과연 그게 타당한가에 대한 문제제기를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많은 유죄가 나왔다라면 본인이 그동안 재판 과정에서 대부분 묵비권 행사하고 진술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대로 설명하지도 않았어요.
자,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 아, 이게 뭔가 처음 출발점이 잘못됐기 때문에 결국 검찰이 자신을 어떤 보복하기 위해서 다른 범죄로 엮어놨다. 이런 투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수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혐의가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당신 예를 들어서 자기 혐의를 찾아낸 사람한테 왜 그거 찾아냈어? 라고 비난하는 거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그걸 잘못한 거를 생각하지 않고 왜 내 잘못한 거를 찾아냈어? 라고 검찰한테 책임을 돌리는 듯한 그런 느낌들을 받고 있는데 참 그렇습니다. 물론 뭐 개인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뭐 아픔이 있을 겁니다. 가족들이 다 구속이 되고 있을 테지만 그러나 법률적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나라를 뒤끌었던 이 사건에 대해서 오늘 유죄가 나왔으면 최소한 국민들 앞에 머리 숙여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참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1심 선고가 있었기 때문에 또 오랜만에 조 전 장관을 지지하는 시민들이 저렇게 이른바 과거에 잘 불렀던 조국 수호 집회도 오늘 동시에 좀 서초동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요. 반대 집회도 뭐 당연히 있었고요. 사실 정 변호사님, 이게 검찰도 징역 5년을 구형했을 때 이 조 전 장관 부분 피고인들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증거를 외면했다.
네.
그래서 징역 5년을 구형했고 벌금 1,200만 원을 구형했었는데 오늘 조 전 장관의 저 입장은 뭐 이 부분보다는 혹은 대부분의 입시비리 혐의가 유죄 나온 것보다는 사모펀드는 아니었다라는 항변은 뭐 나중에 좀 법적인 걸 좀 고려해서 한 말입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일단은 법적인 걸 떠나가지고요. 조국 전 장관이 아무리 법학자이고 또 형법학자이긴 하지만 스스로 이 혐의를 인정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 거죠.
예.
아무리 1심에서 판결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다음 이제 사모펀드 관련해가지고 코링크 PE 같은 경우에는 그 무죄가 나온 게 맞는데 그런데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그 거래 차익을 갖다가 했다는 것은 유죄가 또 나왔거든요. 2019년 8월 달에 수사가 시작이 돼가지고요. 2019년에 마지막 날 12월 31일 날 기소가 돼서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제가 일일이 다 세보니까 재판이 무려 50번 넘게 이제 재판이 진행된 거고요.
예. 예.
혐의가 크게 10가지가 넘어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로 보여지거든요. 입시 부정, 감찰 중단, 그리고 뇌물죄.
맞아요.
그다음에 뭐 공직자윤리법 위반이나 증거인멸죄는 좀 그 사소한 부분이니까. 그런데 그중에 일부 무죄가 나오긴 했지만 조국 전 장관이 부인하고 그다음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침묵했던 대다수의 주요 범죄들은 다 유죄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건 뭐냐면은 결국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사가 틀린 것이 아니었다.
예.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전에 이현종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이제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두 분 다 대학 교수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보는 그 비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대학 입학, 두 번째는 병역, 그다음에 세 번째는 그 취업인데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비리가 벌어지면은 원래 다 구속이 되는 게 원칙이고 생각보다 많은 형량이 나오는 게 원칙인데 다른 대학도 아니고 서울대학의 교수였던 분이 이렇게 자녀 입시 관련해가지고 모든 것들이 다 그 허위였고 거짓이었다.
맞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 끝까지 부인을 갖다가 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 그 도덕적으로도 비난을 면치 못할 것 같고요. 앵커가 검찰에서 이렇게 비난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경심 교수 사건에 있어서는요. 법원에서 그 정경심 교수가 반성하지 않고 어떻게 사회 지도층 인사가 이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준엄하게 그 꾸짖은 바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국 전 장관은 전혀 인정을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어차피 결국 또 항소심 가고 대법원까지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맞아요. 장 변호사님, 이게 뭐 법적인 부분 다루니까 저도 굳이 뭐 태도 얘기까지는 뭐 언급을 자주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본인이 무죄 받은 게 뭐 8, 9개다, 혹은 뭐 신속하게 항소하겠다. 이게 모든 시각이 사모펀드였는데 사모펀드는 재판에 조차 넘기지 않았다. 이 발언에 대해서 여러 두 분의 말들이 좀 비판 목소리가 컸거든요. 어떻게 좀 받아들이세요?
일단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켰고 그 당시에 고위공무원 자리에 있었음에도 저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좀 유감 표명을 하셔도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조국 전 장관으로서는 오늘 판결을 보고 굉장히 또 감회가 새로웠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오늘 판결을 보고 또 국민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실 때도 또 많은 반으로 또 의견이 갈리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진짜 나라가 떠들썩할 만큼 수사를 했는데 생각보다 유죄가 된 부분도 많지만 또 무죄가 나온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것을 보기에 따라서는 검찰이 수사했던 부분 중에서 또 결국에는 법원에서 1심 법원에서조차 바로 무죄가 나오는 것도 있지 않냐라는 부분을 조국 전 장관으로서는 강조하고 싶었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특히 이 수사가 처음 시작될 때 어떻게 보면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사모펀드 그런 의혹으로 시작했던 수사가 점점 가지치기가 되면서 이 조국 그 가족에 대한 어떤 수사로 함께 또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조국 전 장관으로서는 당시의 검찰 수사가 좀 과도하지 않았느냐라는 부분을 오늘 또 어떤 입장 발표에서 애둘러 비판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일단 본인이 항소하겠다고 했으니까요. 일단 항소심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또 검찰도 마찬가지로 항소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찰에서 또 어떤 주장을 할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러겠죠? 뭐 항소를 하면 또 하나의 시작이 될 수 있고요. 조 전 장관 관련 재판이요. 그러면 오늘 1심 재판부가 조 전 장관 입시비리 혐의를 어떻게 판단했는지부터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딸인 조민 씨 얘기부터입니다.
저희 아이가 영어가 조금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실험에 참석하고 난 뒤에 그 논문들을 참여한 연구원들이 실험 성과를 영어로 정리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고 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외국 유학을 저와 같이 오랫동안 유학시절에 같이 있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해서 글로벌 전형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를 비난해 주십시오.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 때 자기 나름 열심히 해서 인턴도 하고 뭐도 하고 영어 시험 공부도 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사실 딸 관련해서는 허위 스펙에 뭐 아빠 엄마가 관여했다. 그리고 특히 부산대 의전원 노환중 교수로부터 장학금 명목으로 600만 원을 받았다. 이 부분도 좀 꽤 됐는데요. 먼저 다음 화면을 좀 볼게요. 실제로 2, 3년 동안 꽤 언론을 통해서 많이 도마에 올랐던 게 바로 조민 씨 관련. 직인 캡처로 상장을 위조하고 화초에 물을 주고 논문 제3저자로 등재했으며 3, 4일 출근해도 3주간 인턴 확인서를 했고 뭐 이 부산대 의전원 장학금 얘기는 잠시 뒤에도 만나보겠지만 어쨌든 뭐 정확하고 구체적인 혐의들을 당시에도 이 자녀 입시비리 혐의, 검찰의 공소장에 이런 내용들이 좀 고스란히 다 적혀 있었잖아요.
네. 공소장에도 적혀 있었고 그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이 4년 이 그 징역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을 때에도 이런 조민 씨의 그 허위 스펙이 상당 부분 인정이 됐기 때문에 이 실형이 나온 겁니다. 오늘 그 1심 판결이 나온 조국 전 장관의 경우에도 대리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부정 지원 그리고 허위 스펙에 관여한 부분은 상당 부분 유죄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엄마인 정경심 교수의 역할뿐만 아니라 아빠인 조국 전 장관의 허위 스펙의 기여 이런 것이 지금 유죄로 판결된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국민의 법상식이라면 검찰이 수사할 때 구속만 되더라도 뭔가 죄가 있겠거나 생각을 하고 1심에서 징역 2년이라는 중형이 선고가 되면 대부분 법정 구속이 되기 때문에 이제 국민을 만날 수가 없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아, 이제 죄값을 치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조 전 장관의 경우에는 굉장히 포괄적인 방어권을 지금 보장을 받아서 징역 2년 실형임에도 불구하고 법정 구속을 면해서 기자들 앞에서 서서 이제 자신의 어떤 그 메시지를 얘기하다 보니까 물론 본인은 무죄 받은 부분을 크게 이 국민에게 설명을 하고 싶어 하겠지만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결국 검찰 수사가 법원으로부터 정당하게 유죄로 판결을 받았다.
구속을 면했다.
결국 조국 전 장관 일가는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것이 1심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 대해서는 조 전 장관이 어느 정도 좀 시인을 하고 국민께 이렇게 사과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제 뭐 화면에 봤을 땐 그런 생각은 없어 보였기 때문에 저 사진이 오늘 딸인 조민 씨도 오늘 아빠와 엄마 이렇게 부모님의 재판에 참석을 했어요. 오늘 본인이 직접 운전을 해서 오는 장면이 일부 언론 카메라에 좀 포착이 되기도 했는데 결국은 조 전 장관의 자녀 입시비리 혐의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단죄를 내렸다. 뭐 꼭 과거 사례까지 제가 하나하나 언급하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정리하면 합리적일 겁니다.
그렇죠. 그럼 뭐 아까 정혁진 변호사 이야기했지만 우리 사회에 입시라는 문제가 굉장히 민감한 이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의전원 같은 경우에 또 로스쿨 같은 경우에 이 사실은 이제 이 의전원과 법전원이 생기면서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스펙 조작, 이게 굉장히 당시에 이 문제로 인해서 민낯이 상당히 드러났죠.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 시절부터 이런 형태를 통해서 아버지, 뭐 어머니 등등 이 배경을 토대로 해서 논문을 막 쓰고 그걸 토대로 해서 또 이렇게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하나의 어떤 뭐냐면 로얄의 어떤 길을 걸었던 그런 측면들이 이제 그때 당시에 굉장히 문제가 됐었고 많은 분들이 아마 분노를 했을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 문제는 사실 지난번 이제 정경심 교수 때 이미 재판에서 사실관계는 다 이미 증명이 됐고 조민 씨 같은 경우도 일단 지금 부산대 의전원 입학돼서 본인이 행정소송을 진행 중에 있거든요.
맞아요.
의사면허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뭐 판결 같은 경우는 저는 뭐 당연한 귀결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 사회가 한번 정말 이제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동안 정말 이 조국 전 장관이 이렇게 논란을 빚었던 게 본인은 끊임없이 SNS를 통해서 뭔가 사회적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처럼 뭐 이 조만대장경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이야기를 쏟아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조국 전 장관이 뭔가 정의와 공정의 화신처럼 인식이 됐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본인이 법무장관을 하면서 이런 형사사법 규칙들을 다 바꿔버렸습니다. 즉 뭐냐면 본인이 바꾼 게 뭐냐면 이 포토라인도 금지시켜버리고 그다음 비공개 처리를 하기도 하고 그 첫 번째 혜택을 본인이 받았거든요.
예.
그리고 본인이 우리 사회의 어떤 법률적인 그런 거라면 본인이 재판장이나 검찰 가서 좀 떳떳하게 이걸 대항을 해야 될 텐데 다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서 양심의 법정에서는 무죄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책도 내고 영화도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회적으로 문제를 키운 측면이 있는 거죠. 저는 결국은 인과응보라는 생각이 듭니다.